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응용 문제로 발전하기 시간입니다. 상위권 문제니까요. 선생님이 다 풀어줄게요. 너무 고민하지 말고 풀이하는 것만 따라오면 되겠습니다. 자, 풀이하는 거 그냥 따라오는 거야. 알겠지? 여러분들 잘 이해되면 잘하는 거고요. 자, 이거 이해 안 된다고 선생님, 선생님 전 수학을 못하나 봐요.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 그랬어. 알겠지? 나중에 다 잘하게 될 거야. 걱정하지 말고요. 자, 일 번입니다. 들이가 칠십이 리터인 수조에 물을 가득 채우려면 가통으로는 아홉 번, 나통으로는 여섯 번 가득 채워 부어야 합니다. 가통과 나통에 들이는, 들이의 차는 몇 리터인지 구해보시오. 자, 아홉 번 넣어서 칠십이 되니까 칠십이 나누기 구하면 가는요. 가는 칠십이 나누기 구하면 몇이야? 팔 리터네요. 가는. 그죠? 나는 칠십이 나누기 육 하면 십이 리터네요. 그죠? 맞습니까? 그럼 차는 몇이야? 차는 사 리터가 답이 되겠죠. 아, 이런 거 뭐 어렵게 풀 필요 없죠. 그냥 빨리 풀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저울을 사용하여 무게를 잰 것입니다. 지우개 한 개의 무게는 클립 몇 개의 무게와 같은지 구해보시오. 지우개 한 개는 바둑돌 아홉 개야. 바둑돌 아홉 개. 그지? 바둑돌 아홉 개. 그 다음 바-, 클립 열 개가 바둑돌 두 개야. <laughs> 이렇게 됐네. 그지? 그러면 바둑돌 한 개는? 바둑돌 한 개는 클립 몇 개야? 클립, 클립 몇 개야? 다섯 개랑 같겠죠. 그죠? 여기에서 이거 하나 쏙 빼면 여기서 이렇게 다섯 개 반, 반, 다섯 개 쏙 뺀 거랑 똑같겠죠. 그죠? 그러니까 바둑돌 한 개에 클립 다섯 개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봐봐. 바둑돌이 몇 개 있어? 아홉 개 있으니까 클립 몇 개랑 똑같겠어. 바둑돌 한 개가 클립 다섯 개니까 구, 오, 사십오 개 집어넣으면 지우개랑 똑같아지겠네요. 그죠? 지우개 한 개는 클립 몇 개랑 같아? 사십오 개하고 똑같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들이가 일 리터, 칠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인 그릇 세 개를 모두 이용하여 들이가 삼 리터인 빈 양동이에 물을 이 리터 오백 밀리리터 담으려고 합니다. 물을 담을 수 있는 방법을 써보시오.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를 이용해서 아, 몇 이천오백을 만들라는 거야. 얘 천이고요. 얘는 칠백, 얘는 이백이잖아. 그지? 이걸 이용해서 이천오백을 만들래. 그러면 보자. 천에다가 천칠백, 아, 천칠백. 그러면 이천오백 하려면, 어, 얘도 써야 돼? 어, 그래. 그러면, 예, 자, 보자. 자, 이천오백을 만들어야 되니까요. 자, 일단 일 리터 두 번 넣어. 일 리터, 어, 일 리터 두 번. 두 번을 넣고요. 그러면 이천 넣었잖아. 이천. 그지? 거기에 이제 오백만 넣으면 되잖아. 오백은 칠백에서 이백 빼면 오백이지. 그지? 그러면 칠백에, 아, 칠백에, 어, 칠백, 칠백에서 이백에 가득 붓고, 가득 붓고 남은 오백을, 오백을 어디에? 수조에, 수조에, 아, 붓는다. 그러면 되겠지? 그럼 여기서 이제 오백 넣은 거니까 여기서 이천 넣고 여기서 오백 넣었으니까 이천오백이 되겠네요. 됐냐? 됐어. 넘어가자. 사 번 인형 공장에서 한 상자에 인형을 사 킬로그램씩 담아 육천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어우, 열날이 많이 남았네. 자, 이 상자를 오 톤까지 실을 수 있는 트럭으로 한꺼번에 모두 옮기려면 트럭은 적어도 몇 대 필요한지 구해보시오. 몇 대, 몇 대 필요한지, 몇 도, 몇 대 필요한지 구해보시오. 자, 사 킬로그램씩 육천 상자면 그게 몇 톤인지 또는 몇 킬로그램인지 한번 구해보자. 사, 육에 이십사에다가 공이 몇 개 붙어야 돼? 세 개. 하나, 둘, 셋. 이거 킬로그램이니까 지금 공 세 개 이렇게 빼면 이십사 톤이란 말이야. 이십사 톤. 그럼 오 톤짜리 몇 개? 오 톤, 오 톤, 오 톤, 오 톤, 오 톤. 자, 여기 오, 십, 십오, 이십. 그 다음에 나머지 사 톤 남는 거 여기 하나 더 써야 되잖아. 그치? 여기에서, 여기서 일 톤이 비어도 몇 대 필요한 거야? 다섯 대 필요한 거죠. 그죠? 다섯 대 필요합니다. 이렇게 구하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가자. 무게가 칠백 그램인 장바구니가 있는데요. 이 장바구니에 한 개의 무게가 이백오십 그램인 감자 세 개. 감자 세 개. 그러면 감자는 얼마큼 들어갔어? 감자는 이백오십 곱하기 삼, 칠백오십 그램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한 개의 무게가 사백인 고구마 다섯 개. 사, 오, 이십, 이천 그램. 이천 그램. 이 킬로그램 들어갔네요. 어, 전체 무게는 몇 킬로그램? 여기에, 어, 뭐 있어? 얘가 지금 고구마고, 고구마. 그 다음에 아까 뭐 있었어? 장바구니. 장바구니가 몇? 칠백 그램. 자, 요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자, 다 해서 몇이야? 칠백, 천사백오십에다가 천사백오십에다가 이천이니까요. 삼천사백오십이 되겠네요. 그러면 삼 킬로그램, 어, 사백오십 그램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육 번입니다. 물이 일 초에 오십 밀리리터씩 나오는 수도꼭지와 이 초에 구십 밀리리터씩 나오는 수도꼭지가 있습니다. 이 수도꼭지를 동시에 틀어서 일 분 동안 받을 수 있는 물의 양은 모두 몇 리터입니까? 자, 이걸, 이거를 일 번, 이거를 이 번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보자. 그러면 일 번은 어떻게 돼? 일 초에 오십 밀리리터니까 일 분은 몇 초야? 육십 초잖아. 그지? 그러니까 곱하기 육십을 하면 되는 거야. 오십 곱하기 육십. 그러면 오, 육에 삼십에다가 공 두 개 붙이잖아. 아, 삼십, 삼천 밀리리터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이 번은 이 초에 구십이니까 육십 초면 몇 곱하면 돼? 삼십 곱하면 되잖아. 그지? 그래서 구십 곱하기 삼십 이렇게 하면 삼, 구, 이십칠에다가 공 두 개 이렇게 붙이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러면 오천칠백이니까 오 리터 칠백 밀리리터를 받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칠 번입니다. 모래가 가수레에 오 킬로그램 육백 그램, 나수레에 칠 킬로그램 이백 그램 들어있습니다. 두 수레에 들어있는 모래의 무게를 같게 하려면 나수레에서 가수레로 몇 그램을 옮겨야 하는지 구해보시오. 일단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는 거냐면 항상 똑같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나머지만 분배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얘가 가, 얘가 가, 얘가 나야. 가나? 그럼 얘가 오 킬로그램 육백, 오천육백 있다고 보자. 그럼 얘는 칠천이백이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는 이만큼 있고 얘는 뭐, 뭐 이만큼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얘, 얘 이만큼, 오, 얘 오천육백, 오천육백 만들고 이 나머지, 나머지를 반으로 쪼개면 될 거 아니니? 그지? 됐어? 이해됐어? 얘 칠천이백인데, 얘가 지금 칠천이백인데요. 얘가 칠천이백인데 이거를 오천육백하고 나머지 여기 오천육백 빼봐. 그럼 나머지가 얼만큼이 돼? 영, 영, 십에서 육 빼면 여기 육이고 십이니까 십이에서 육 빼니까 육, 일, 천육백이 될 거 아니야. 여기 천육백. 그지? 그래야 칠천이백이잖아. 그러면 가하고 나하고 오천육백, 오천육백에서 나머지 천육백만 반으로 딱 쪼개면 얘도 이만큼, 얘도 이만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반으로 쪼개면 팔백이죠. 여기 팔백, 여기 팔백 이렇게 해서 똑같아지겠네요. 그죠? 몇 그램 옮겨야 돼? 팔백 그램 옮기면 돼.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거는 차이가 나는 부분을 반으로 쪼개면 되는 거지? 그지? 이해됐지? 자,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팔 번 보라색 상자의 무게는 몇 킬로그램인지 구해보시오. 보라색 상자, 요거, 요거 상자. 노란색 상자의 무게는 이십 킬로그램입니다. 얘가 이십. 보라색 상자는 파란색 상자보다 십 킬로그램 가볍대. 얘보다 십 킬로그램 가볍대. 얘보다 보라색은 십 킬로그램 가볍대. 파란색 상자는 빨간색 상자보다 오 킬로그램 무겁대. 아이고, 뭐 이렇게 지저분하게 나와 있어. 얘가 이십이지? 그 다음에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상자의 무게 합은 오십오 킬로그램입니다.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은 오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이렇게 됐어. 잠깐만, 이거 지금, 지금 내가 잘 안 보이는데 보이니? 자, 노란색 상자. 이거 노란색 상자야? 아니지. 노란색 상자 아니지. 그지? 이십. 자, 노란색 이십 여기 있고, 요건 뭐야? 요건 뭐야? 요건 뭐야? 잠깐만. 아, 여기 이게 십 킬로그램라고? 십 킬로그램? 얘보다 십 킬로그램 무겁다고? 아, 그래, 그래, 그래. 보자. 노란, 파란, 빨간 무게 합이 오십오 킬로그램래요. 그러면 노랑, 파랑, 빨강 이렇게 하면 얘가 오십오 킬로그램이래요. 그죠? 그럼 이제 힌트를 찾으면 되겠네. 파랑은 빨강 상자보다 오 킬로그램 무겁대. 이 파랑은 빨강보다 오 킬로그램 무겁대. 그럼 파랑을 우리는 빨강 더하기 오라고 적어줄 수 있겠죠. 그죠? 보라색은 파란색 상자보다 십 킬로그램 가볍대요. 보라색은 파랑, 그러니까 파랑은 보라에다 더하기 십이야? 파랑은 보라에다 더하기 십, 파랑은, 파랑은 또 이제 보라 더하기 십, 이런 식으로 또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그죠? 맞냐? 됐어? 뭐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노랑은 이십이잖아. 그치? 이십. 됐냐? 자, 그러면 노랑 이십에다가 빨강 더하기 오에다가 아, 빨강 또 이렇게 더하면 오십오가 되는 거죠. 파랑, 노, 파, 빨이 오십오인데 노는 이십이고 파랑은 빨강 더하기 오고 빨강 여기 그대로 놨고 얘 더한 게 오십오래요. 그러면 자, 빨강, 빨강 두 개지. 빨강 두 개. 빨빨, 빨빨. 빨빨 두 개에다가 이십오를 더하면 이십오, 이십오 더하면 오십오가 되는 거니까, 아우, 그러면 빨빨은 뭐가 돼요? 빨빨? 빨빨, 빨빨은 뭐가 될까? 이십오, 오십오에서 이십오 빼니까 삼십 되겠죠. 그럼 빨 하나는 몇이야? <laughs> 빨 하나는 몇이야? 십오가 되겠네요. 반이니까. 빨이 십오야, 십오. 빨이 십오. 빨이 십오, 그 다음에 노가 이십. 그럼 파가 몇이니? 얘가 삼십오니까, 아, 파는 이십 되는 거니? 맞아? 맞아? 맞죠? 그렇게 해서 이제 빨강이 십오가 됐으니까, 빨강이 십오니까, 아, 파랑은 이십이잖아. 그지? 그리고 보라는, 보라는, 보라에다 십 더하면 파랑 이십 나오는 거니까 보라는 몇이야? 십 킬로그램이 되겠죠. 지금 보라 구하라는 거 아니야? 보라색 상자. 맞죠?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이런 무게들의 관계를 뭐 그냥 이렇게 적어놓고 풀면 될 것 같아요. 그지? 어렵지? 어려운데 여러분들 연습하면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이 뒤에 단원 마무리 풀고요. 잘 정리하고, 이 단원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단원이니까 잘 정리하고 다음 단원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